방센느 공원 와봤습니다. 비가 와요. 근데 그래도 오긴 와야 돼. 일로 한번 가볼게요. 용마랜드가 생각나는 회전목마다 빙빙 돌아가는 뭐가 이렇게 있네요. 스산하죠? 범주 일어날 것 같이 생겼죠? 느티나무는 원래 저게 사계절용이지? 안 저거 되나?
그러게, 여기는 그렇다.
아, 원래는 마르나? 이렇게? 에이, 겨울은 겨울인데 많이 안 추워서 잔디가 아직 다 있어요. 그나마 이게 있어서 덜 스산하다. 저 예쁘다. 사진을 찍어주고. 왜? 아, 거기 느티나무가 있나? 여기 방센느 제일 왼쪽 위에 있는 쬐끄만한 호수 공원 연못 뭐 그런 거. 여름에 여기 와서 누워있으면 좋을 듯요.
갑시다.
글로 가?
어디로 가?
저쪽으로 가보자. 가자.
내가 분명히 며칠 전에 씻었는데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
아니, 뭐 어깨 쪽에 그게 초록색이 뭐가 묻었는데?
안 씻어라. 내가 엄청 빡빡 문대는데. 우리가 말한다.
뭐야? 뭐야? 말하는데?
그니까.
<laughs> 와, 새끼도 있다. 어머, 어머. 원래는 저렇게 까만가 봐. 근데 여기가 갈색이 되나 봐.
그 점점 털에 물이 많이 묻지 않게 되잖아. 맞아, 엄청 다 숨겨.
비 많이 오는 거 보이시죠? 파야 인사해. 어?
어? 끼었던 거 아니야?
아니, 쟤네가 교감하러 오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래서 관심 없어.
그래도 얘네도 다 커플로 다닌다. 다 couple.
그래.
Couple야, couple. 오.
그래도 소리가 다 나네.
아, 새끼 소리다, 저거는.
아,
어.
작은 소리?
응.
오리야.
오. 어. 남자 오리, 여자 오리인가? 그렇겠지? 다 커플로 다니는 거 보니까. 저기는 좀 컸나 봐.
쟤는 갈색 애기다.
사람들도 많이 싸우고 오리도 많이 싸우네.
오리도 싸우고 있었어?
뭐 막 서로 막
우와.
다 뛰어다녀. 다들 급한 일 있나 봐. 스산한 공원. 날씨 좋을 때 왔어야지 뭔가 유튜브에 소개하는 그런 컨텐츠 되는데 <laughs> 스산 그 자체.
산.
이 바뇰레의 공원에서 봤던 왕큰 돌멩이가 여기 있는 거였어요. 왜 안 될까? 생각보다 작습니다. 아닌가? 엄청 큰 건가? 응.
팔 벌려.
빨리 발 빼. 발 빼. 옳지. 이제 집에 갈게요. 비 너무 많이 맞았어요. 여기 동물원 지나면 호수가 또 나옵니다. 예쁘네요. 벚꽃도 있네요.
네.
<laughs> 여기는 백조가 있네요. 백조가 있어. 오리도 있고 백조도 있다. 아, 저기 다 있네.
저 다리가 뭔가 viewpoint일 듯. 어. 다른 애들도 왔다.
인기녀다.
쟤 목이 뚱뚱하다. 왜 저러지? 우와. 우와. 하나? 우와, 포마지다.
Qu'est-ce que tu voulais devenir?
음,
어떻게 따야 되더라?
Quand j'avais 10 ans,
그냥 그렇지
그냥 따면 되나?
j'étais très malade.
않나?
Après l'opération, je voulais devenir
아니, 너 키웠었잖아.
기억이 잘 안 나. 이게 지금 한
médecin.
Mon chéri, allons au cinéma.
그거밖에 없어.
Je veux voir le film La Belle et la Bête.
참견하러 오는 걔네.
Ce film est le plus populaire.
Je veux le voir aussi. Mais je dois finir mon travail jusqu'à demain.
Quoi? Ton travail est plus important que moi? Je suis aussi occupée que toi.
Ma chérie, tu es la plus importante, bien
고기 타는 거 아니야?
어?
sûr. Mais
고기 타는 거 아니야?
아, 고기 안 타.
Arrête, je ne veux plus t'entendre.
qu'est-ce qu'il y a? Tu as l'air triste.
J'ai quitté mon copain hier.
그냥 바로 퇴근.
교회 갑니다.
아침에는 비가 그렇게 오더니 또 해가 떴습니다. 평화롭쥬?
샹젤리제에서 걸어서 오페라까지 가고 있습니다. 날이 좋아가지고 걷기 아주 좋은. 너무 많이 걸어서 근육이 빠지는 것 같아.
어?
근력 운동은 안 하고 걷기만 해서.
그런가? 이 안으로 못 가?
이케아에서 또 장 봤습니다. 180유로로치 두 박카스 두 가방 샀어요. 힘듭니다. 배달시킬걸. 배달 다 되는데. 집에서 밥 먹고 와인 한잔하고 파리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나시옹 역 있는 데인데 확실히 도심에 사니까 좋네요. 바뇰레였으면은 이렇게 환한 데 없는데. <laughs> 이상한 수상한 사람들은 많긴 한데 그래도 엄청 밝고 사람도 많고 도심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가운데서 오줌 좀 싸다가 들어가겠습니다.
Même l'argent facile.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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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드라이기 40유로 있었습니다. 사요 이제. 졸라 비싸지? 오시는 분들 드라이기 꼭 사오세요. 택배 찾았습니다. 이렇게 오숑 어쩌고저쩌고 돼 있어서 <laughs> 슈퍼마켓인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택배만 찾는데요. 이거 집주인이 프리에 전화해가지고 인터넷 신청해줬거든요. 모뎀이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던 인터넷하고는 아주 사이즈가 다릅니다. 이말 <laughs> 뭐가 들었길래.
예스레터. 베이지 색깔 살짝 같다.
카푸치노 색깔이네. 카푸치노 비둘기. 와이파이가 안 돼요. 에이스마트를 갑니다. 자전거 타고 왔어요. 여기 루브르 앞에 에이스마트. 이거에 탁 틀어주면 저기에 있습니다. 라면 많이 살 거예요.
고추장과 키로가 안 보여. 10kg짜리 쌀. 대나무 안심. 대나무숲 안심쌀 10kg짜리입니다.
농협이야, 농협.
가방에 이렇게 들고 갑니다.
그러게. 진짜 옛날 거예요. 여기 뭐지?
그
Alors 6,50 €.
와, 돼지가 걸려 있어요. 아, 이 부셀이 여기 들어오는 건가 봐.
Je peux juste vous demander de surveiller la valise?
Oui.
Merci.